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걍해봐티비 주혜입니다. 이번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매우 감사드리며 이번 리그 오브 레전드 서폿 마오카이 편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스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시브 스킬 마법 흡수입니다. 마오카이가 피해를 입은 상태에서 평타를 때릴 시 일정량의 피해와 체력을 흡수합니다. 또한 마오카이가 스킬을 사용하거나 상대의 스킬에 적중당할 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줄어듭니다. 해당 스킬로 마오카이는 위기 상황 시 순간적인 회복력으로 고비를 넘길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주의사항은 마오카이의 체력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때에는 발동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Q, 덤불주먹입니다. 마오카이가 일직선상에 충격파를 발생시켜 적중당한 적에게 슬로우 상태를 유발하며 마오카이 주변에 있는 적들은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해당 스킬로 마오카이는 상대방이 예상치 못한 곳으로 상대를 밀어내어 의외의 킬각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슬로우 상태를 유발하여 상대를 추노하거나 상대방이 다가오는 것을 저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W, 뒤틀린 전진입니다. 마오카이가 순간적으로 공격 대상에서 벗어나 상대방에게 다가가 피해를 입히고 속박시키게 됩니다. 해당 스킬로 상대방을 못 움직이게 하거나 스킬을 써서 도망치는 상대방을 따라갈 수 있게 되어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E 묘목 던지기입니다. 마오카이가 주변을 정찰하는 묘목을 던지게 됩니다. 해당 묘목은 주변을 살피다 적이 가까이 오면 추적, 폭발하여 피해를 입히며 슬로우 상태를 유발합니다. 또한 이 묘목이 수풀에 설치될 시 지속시간이 늘어나며 더욱 강력한 묘목이 되어 묘목에 가까이 다가간 적에게 강력한 폭발과 작은 묘목을 붙여 이 초 동안 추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해당 스킬로 마오카이는 주변 수풀에 시야를 잡기 편하며 도주하는 상대방의 이동 경로를 예측하여 설치함으로써 상대방의 추노 또는 상대방에게서 킬을 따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 대자연의 마수입니다. 마오카이가 일정거리 전진하는 커다란 나무줄기를 다섯 갈래 보내게 되는데 해당 줄기에 적중한 적은 일정량의 피해와 속박을 당하게 됩니다. 또한 해당 줄기가 이동한 거리에 따라 속박당하는 시간 또한 늘어나게 됩니다. 해당 스킬로 마오카이는 소규모 전투 또는 대규모 전투에서 상대방의 이동을 저지하고 아군의 딜타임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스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영상과 함께 스킬을 활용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드가 수풀을 확인하려 다가올 때 W로 속박, 뒤로 돌아가서 Q로 카이사에게 밀어주고 수풀에 E를 설치하고 점멸로 도망가는 바드에게 따라가서 점화로 마무리, 깔끔하게 kill을 따냈습니다. Q를 써서 도망가는 케인에게 W로 따라가서 속박을 해주고 평타와 함께 Q를 쓰려 했지만 바드의 stun으로 스킬을 사용하지 못했고 카이사의 일 점 사로 빈사가 되어버린 케인에게 Q로 slow를 묻히려 했지만 바드의 heal과 이속 buff로 아쉽게 놓치게 되었습니다. 파고드는 케인에게 W로 속박을 시키고 뒤로 돌아가서 Q로 포탑 쪽으로 밀어넣고 R로 바드와 세나를 속박시켜 저지한 뒤 카이사의 일 점 사와 포탑에 의해 케인을 갱승시켰습니다. 공격당해 체력이 많이 빠졌지만 파고드는 케인에게 W로 붙어서 속박시킨 뒤 평타 passive로 체력 회복, R로 케인을 다시 속박 후에 Q로 케인과 세나를 살짝 밀어내고 점멸로 세나에게 붙어 점화를 걸고 도망가는 세나가 아직 남아있는 R에 걸려 속박당한 뒤 뒤쪽으로 도망갈 것을 예상해서 E를 뒤쪽으로 설치한 뒤 예상대로 점멸로 도망가는 세나는 E를 맞고 kill을 내주게 됩니다. 이렇게 영상과 함께 스킬을 활용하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마오카이라는 챔피언은 상대에게 이니시를 걸거나 이니시를 걸어오는 상대방을 카운터치기에 매우 효율적인 챔피언입니다. 모든 스킬에 씨씨기가 있으며 팀원의 든든한 탱커가 될 수 있는 서폿 마오카이, 한 번쯤 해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숲을 더럽히다니! 맥없이 시들어버려라.
인간의 무덤 위에서 묘목은 태어난다. 가지보다 튼튼한 뼈는 없다. 파괴하는 법은 인간에게서 배웠다. 광기를 느껴라!
이미 끝난 목숨이다.